자, 이번 시간에는 오래간만에 분양형 호텔 관련된 질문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신 질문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는 것처럼 분양형 호텔에 있어서 복수 영업 주체의 건물 내부 간판 설치 권한이 있을까? 이런 질문인데요. 즉, 분양형 호텔에 복수 영업 주체가 있는 거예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영업 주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업체가 건물 내부에 간판을 설치할 수 있는지, 여기에 무슨 무슨 호텔, 무슨 무슨 레지던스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지, 이런 권한에 대한 질문이 바로 오늘 주신 질문입니다. 자, 분양형 호텔, 이거 집합 건물이죠. 건축법상의 호텔 이런 표현은 없어요. 숙박시설로 돼 있는데요. 하나의 건물로 된 숙박시설에서 이 숙박시설 각 객실마다 분양이 된 거죠. 그래서 각 객실마다 분양이 되다 보니까 이게 집합건물이 된 겁니다. 이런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는 별도로 숙박업을 하는 집합건물, 이런 곳들은 별도로 공중위생관리법에 적용을 받는데요. 이 공중위생관리법 시행령 제4조에는 이런 분양형 호텔을 일반 숙박업 시설과 생활숙박업 시설로 나눠가지고 전자를 보통 분양형 호텔이라고 해요. 그리고 후자를 보통 레지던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 양자를 모두 분양형 호텔로 부르기도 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것은 제가 이런 분양형 호텔 관련된 소송들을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관련해서 제가 논문 하나 썼어요. 그 논문 쓴 것을 참고해 보시면은 분양형 호텔 관련된 쟁점들이 대부분 다 나와 있을 것입니다. 자, 제 논문 찾는 방법은요. 이렇게 네이버 보시면 네이버 포털에 여기에 제 이름을 칩니다. 이렇게 제 이름을 치면은 쭉 보시다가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학술 정보가 있어요. 학술 정보를 클릭해 보시면 이게 네이버 학술 정보거든요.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 박사 논문, 요 박사 논문 학위 논문이 있고 그 밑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학술 논문이 있어요. 학술 논문으로서 여기 있습니다. 분양형 호텔에 있어서 법적 분쟁 유형에 대한 고찰. 이게 한국 집합건물 법학회 논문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집합건물 법학이라는 논문지거든요. 여기에 제가 수록한 논문입니다. 분양형 호텔 관련해 가지고 분쟁이 돼서 소송까지 한 쟁점들을 제가 웬만큼 다 소개해 놨어요. 제가 한 보통 분양형 호텔 자문만 한 20개 넘게 했고 실제 소송도 개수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들 다 정리해 가지고 결론이 나는 것들만 모아 가지고 제가 정리해 놨습니다. 쟁점을 정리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만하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비록 오늘 주신 질문 이외에도 분양형 호텔 관련된 어떤 쟁점 또는 궁금한 부분이 있다 라고 생각되시면 이 논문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무료예요. 무료이기 때문에 다운받아 가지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